완주군 귀농귀촌협의회 덕분에 완주의 진짜 매력을 마주한 귀촌 생각대로 삼 박 사 일. 그 여정의 시작은 바로 대승한지 마을입니다. 손끝에 전해지는 전통의 감촉, 한지 뜨기 체험을 하며 조상들의 지혜와 정성을 온몸으로 느끼며 얼마나 감사한지. 하루의 끝은 고즈넉한 한옥스테이, 나무 창호 너머로 스며드는 바람, 그리고 밤하늘 아래 평온한 쉼. 도시의 소음은 잠시 잊고 자연과 하나 되는 시간입니다. 허기진 배를 달래주는 건 역시 완주 맛집들. 푸짐한 닭볶음탕, 정성 가득 우렁쌈밥까지 건강한 식재료와 정겨운 손맛이 어우러져 귀촌의 맛있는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잊지 못할 또 하나의 순간, 우리도 귀농귀촌하여 농사를 짓고 농작물을 재배하여 매장에 진열 판매하는 것이 목표이기에 완주 로컬푸드 매장 투어는 남다른 감동이 전해집니다. 신선함이 살아 숨쉬는 진열대에서 지역의 철학과 생산자의 땀이 몽글몽글 느껴집니다. 이곳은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삶의 가치와 연결되는 가치와 가치 있는 공간입니다. 교육과 체험, 맛과 쉼이 어우러진 삼 박 사 일. 완주에서 우리는 귀촌 생각대로의 진짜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네요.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컨셉으로 고고. 오늘부터 일 일 오리엔테이션 소양 대승한지 마을 귀농귀촌인 지원 정책 완주군청 이상기 주무관 농촌 주민 갈등 관리 사기 피해 및 예방 나의 귀촌 생활 농촌에 의해 완주군 귀농귀촌협의회 이사장 정용준. 완주 이야기 가족과 함께 귀촌의 의사결정 한지뜨기 체험 귀촌 사례 체험 자연농 이야기 본초 민초 활동가 신미연 대승가든 저녁식 사무군지 닭볶음탕 선배 귀농 귀촌인에게 듣는다. 그룹 톡톡 공감 토크 정용준 이영기 김경한 이성식 임은빈 한옥스테이에서 꿀잠 아재개그 타임 일. 빵이 시골에 간 이유는 서보러. 이. 책 비오케이 자기소개를 하면 전북이요. 이번 귀촌 생각대로 삼 박 사 일 일정의 총괄국장 및 귀촌 생각대로 스텝. 네네네. 귀농귀촌인 지원 정책에 대해 강의해 주실 완주군청 이상기 주무관.
나의 귀촌 생활 농촌의 이해, 완주군 귀농귀촌협의회 이사장 정용준, 한지명인 김한섭 선생님 존경합니다.
지금 고려시대라면 천이백 년 훨씬 넘었죠. 그래서 천년 한지다 해서 이게 지금 전통, 우리 토종 전통 한지입니다. 고려시대부터 만든 한지고요. 저쪽에 보이는 것은 화선지라고 그래요. 예, 우리도 보이고 이거는 화선지라고, 이분의 강점이 있을 때 이분, 이분들 전통 한지에서는 조를 하고 저 전양 발, 발 틀이에요. 일본 분들이 좋아하고 많이 그렇죠. 그러니까 쓰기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죠.
오늘만 까타라. 자연농 이야기 본초 민초 활동가 신미연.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선배 귀농 귀촌인에게 듣는다. 크룹 톡톡 공감 토크 정용준, 이영기, 김경한, 이성식, 임은빈. 앨리스의 텃밭 좋아요. 귀촌 생각대로 첫날을 마무리합니다. 일 일정 소양 대승한지마을 고산 휴양림 놀터 송현주 대표, 꽃농장 꽃단길 오승희 대표 새참수레, 삼내로 카페 삼내문화예술촌 우석대 전망대, 왕베이커리 봉동 서두마을 토종생각농법, 소양 원조와 심두부 대승한지마을, 우리네 흔한 아침 풍경 크크크. 고산 휴양림 놀터 송현주 대표. 거짓말 탐지기 아닙니다. 새참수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
우석대학교 전망대를 향해서 우왕 베이커리 시그니처 삼 종 그분이 오셨습니다. 파리 유명한 사람이 누구인가요? 바리스타. 추적추적 한 시간 동안 비가 내리는 것은 추적 육십 분. 봉동 서두마을 토종생강 농법. 귀촌 생각대로 이 부에서 이어집니다.